얼굴은 안 나오는 거지?
어.
얼굴 나오는데?
얼굴은 편집해줘. 어, 전에. <laughs> 쏘리. 아니, 다 편집할 때 없어져.
저것도 샀다 그랬나?
분위기 좋은데? 대표님 없을 때 빨리 먹자. <laughs> 맥주 먹어.
빨리 먹자.
저희 맥주 좀 먹겠습니다. 저희 열려있는 회사라서. 야, 짠부터 해야지.
응. 배고파. 짠.
아, 너무 아쉽다. 이제 없어서 소소 접시.
아, 맛있어?
장부 봤어?
응?
장부에 너랑 내 이름밖에 없어.
너도 그렇게 자주 오는 줄 몰랐어.
나는 자주 배달시켜 먹었어.
아휴, 힘들어.
야, 진짜 달려갔다 왔어?
아, 힘들어.
예.
에.
주말에 출근 안 하는 직원 불러가지고.
바로
라면 부셔 먹어야지. 뭔지 알지? 나 진짜 누가 보면 사장인 줄 알겠다. 난 사장 마인드로 일하지. 이제 우리 3차를 시작하자.
어.
우리 이제 이거 3차야. 짠해 짠해. 이거 브이로그 보면은 뭐라고 하실까? 제가 이거 술 먹으려고 한 게 아니고, 어머, 다 흘렸다. <laughs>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<laughs> 술을 먹는 거다.
너 취한 거 같은데?
아니야, 나 안 취했어.
<laughs> 아니야?
응. 나 정말 간에 기별도 안 갔어.
이렇게 그냥 귤 자랑하고.
자, 여기 앉아있으면 되게 좋지 않냐? 놀러 온 것 같지? 아, 배불러.
이분이 다람쥐 혹시
아, 너무 아쉽다. 마지막 소소 만찬.
우리는 카레 먹었어?
응. 우리 둘 다 카레 가라데 추가해가지고 야무지게 먹었지.
그 공간의 장점이, 내가 하려는 게 장점이 되게 열린 공간처럼 돼 있어서 뭐든 해도 되는 공간처럼 만들 거거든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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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소소 카레 뭐 이러면 카레 먹는 날이고 뭔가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 들어.
응. 응. 응.
내가 훨씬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.
응.
새로운 프로젝트 하고.
세 번 외치세요! 난 할 수 있다!
난 할 수 있다!
난 편집을 끝낼 수 있다!
나는 편집을 끝낼 수 있다!
난 상계동의 유노윤호다!
나는 지치지 않는 상계동의 유노윤호다!
전방에 3초간 한 초가 있어!
아!
<laughs> 아 진짜 못생겼.
이거 그 김래원 그 콧구멍 짤 알지?
꼭 그렇게 다 가져야만 했냐?
꼭 그래야만 했냐? 이거 쓰지 마라.
쓸 건데.
네.
대표님 아직 멀었어요?
응. 네.
그러니까 빨리빨리 하셔야죠.
네 퇴근 30분이나 남았다고 재촉하지 마.
저 이제 퇴근할 거예요. 저 오늘 할 일 다 했어요.
젠장.
대표님 오늘 회식 안 하나요?
아, 뭐 자꾸 회식해.
아, 회식하고 싶은데. 대표님 지금 어떤 거 편집하시죠? 내 거야?
네.
그거 언제 찍은 거죠?
한 달 전이요.
왜 지금까지 편집 안 하셨죠?
안 한 게 아니고 못했습니다.
정말요? 확실합니까?
네. 너무 바빴기 때문이죠.
내 거야 기다려주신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내 거야 댓글 달아주신 여러분. 오래 기다리셨죠? 제가요.
변명 타임.
좀 많이 바쁘고 지치고 피곤했답니다. 우울하고 그랬어요. 제가 다이어리 상품을 준비하느라고 계속 나는 좋던데? 네, 계속 야근을 했습니다. 그래서 도저히 이거를 편집할 시간이 없었어요. 그리고 솔직히 안 기다리셔 주실 줄 알았어요. 근데 아까 어떤 분이 제가 딱 편집하고 있는 이 타이밍에 댓글 달아주셔서 정말 죄송하고 뜨끔했습니다.
<laughs> 아, 궁금한 거 있어요. 그래서 그 버리기 프로젝트는 어떻게 됐는지.
잠시 일시중지 <laughs> 상태입니다. 실패가 아니고요. 제가 지금 버릴 거 찾는 시간도 없어서 아시죠? 저 요새 잠도 못 자는 거?
네.
네, 그래서 도토리가 닥달해서 오늘 이렇게
제가 정말 2주 동안 닥달했어요, 여러분.
아이펜슬을 잡아봤습니다.
편집 어플은 어떤 거 쓰시나요?
저는 네, 이렇게
블로라는 어플 쓰시는군요.
네, 사실 다른 건 쓸 수가 없어요.
<laughs> 우리 잘 모르거든요.
네, 잘 모르거든요.
저희 써봤어요.
제가 대학교 다닐 때 영상 수업을 들었어야 했는데 저는 그거 2D 그래픽이 좋더라고요.
초보라서. 저는 영상 들었는데 저는 저기 맥북만 사주시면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.
자꾸 사달라는 목록이 늘어나네요.
아무튼 여러분
일만 되면 사주실 거예요?
네, 일만 되면 사드릴게요.
진짜로?
네. 아, 이거 빌려드릴게요, 내 맥북.
아, 싫어요.
아무튼 여러분 죄송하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바이.
오늘 꼭 올릴게요.
네, 다음 버릴 물건은요. 오롤리데이 대표 박롤리. 가져가실 분 댓글 남겨주세요. 내 거야 남겨주세요.
안녕.
안녕. 우리 회 먹자. 우리 회 먹자.
내 돈으로?
어, 사줄 거야?
내 돈으로?
어. 사줄 거야?
내 돈으로?
어. 주스 괜찮아요?
뭐? 회?
어.
어.
그의 활자주름엔 고민이. 대답한 거야.
어.
지금 했어.
어.
구독자 떠나는 소리 들리지 않아?
고기 없는데? 살찌는 애들이 좋아.
수고했어. 너 야, 너 사이다 있네.
야, 달다. 오늘이다, 오늘.
아이씨, 진짜.
오늘이야. 대박.
유튜브형.
리액션. 나 론니 비 해피어를
위하여. 장첸, 장첸.
왜 내 전화를 안 받니?
이거 올려도 돼?
나한테 검사 갖고 올려.
이제는 컨펌 없지? 이제 막 올려야지. 귀여워.
10만인데? 아, 7만.
이거 진짜 맛있다. 이거 뭐지? 아껴놔야지. 오롤리데이 롤링페이퍼. 뭐야, 영어로 쓰는 거야?
어.
멋지네.
I'm lonely. Bye. <laughs> Congratulations. <laughs> Happy birthday. <laughs> Thank you so much.
Thank you.
릴레이 편지 쓰고 있거든요. 예, 오늘 HT처럼 입은 거 좀 찍어주실래요?
HT 누구 노리셨나요? 다이어리 오늘 주문권 400개 들어왔고요. 힘내볼게요.
Wow. <laughs> Fantastic. 오롤리데이 부자 되고 있다. 오롤리데이 돈 쓸어모으고 있다. 와, 조스도 설마 이거 오롤리데이 까는 거예요?
어, 맞아.
대박.
그러면 언니가 혜원이를 데리고 와. 내가 불 꺼놓고 초 켜놓고 기다릴게. 다들 서프라이즈가 알죠?
네.
느낌 알죠?
네.
잘할 수 있죠?
네.
들어와.
생일 축하합니다. 불어 불어.
뭐 불었어?
남자친구 생기게 해주세요.
네. 감사해요. 대박.
오.
감사해요. 완전 성대하다. 감동.
갬동. 울어야지 그러면. 일도 안 울고.
영상팀 직원.
귤 먹을래, 귤.
누가 가져온 거야? 거의 다들 모였는가?
네.
너무 어색하잖아.
다들 다들 메모장을 꺼냈는가?
이 컨셉이야?
꺼냈어요.
노트를 만든 회사에서 아무도 노트를 쓰지 않는다. 오늘 중대 발표가 있습니다, 여러분.
네, 중대 발표.
집중! 집중! 10월 월급부터 모두 다 <laughs> 절었다. 이번 10월 월급부터 모두의 월급을 10% 인상합니다.
아니야.
자연스럽지 않아, 자연스럽지 않아. 왜죠? 왜 인상하는 거죠?
내 마음이야.
우리가 조용히 하래.
왜요? 왜 인상하는 거예요?
사장 마음이야.
진짜 이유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?
네. 일 잘해서?
너 몰라 나는.
일 잘하라고.
잘하라고 앞으로.
더 잘하라고.
조용히 봐. 10월 월급부터 월급 10% 인상. 이유는 사장 마음. 더 잘하라기.
자, 위하여!
월급 10% 인상을 위하여!
롤리조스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!
그래.
다시 월급 10% 인상해주는 회사 스케일. 공산주의야.
마르크스, 조르크스.
조르크스.
동무! 박수 치러! 날래 날래 치러!
다들 진짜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.
얼굴 안 나와서.
400개를 6시 안에 해결했습니다.
니네 맥주 안 먹어? 여기 잔업이 남아서. 의식이는 일하면서 맥주 3캔 깠는데.
뭐야, 그런가?
걔는 출근하기 전에 맥주 까고 오는데.
그래야지 즐겁게 일하실 거야.
그래서 저렇게 맨날 tension up이 돼 있구나.
맞아.
그래서 하고 또 먹으려고.
먹자.
근데 나 저번에
노래방 갈 거야?
가자, 가. 다 가.
난 안 가.
나를 봐, 봐, 나를 봐.
날 바라봐 바라봐 바라봐. 난 strawberry처럼 very very 상큼한 사람 don't worry worry. 밤낮을 걸으며 널 지켜줄 나와 달리 그들은 과시하지만.
쟤 지금 음역대 뭐야?
야, 끝났어.
제 음역대 뭐야?
사실은 나도 잘 몰. 브레이크 댄스 왜 가라가라 갇혀 확 갇혀 내 안에 갇혀 확 갇혀
가라가라 갇혀 확 갇혀
사랑 안에 갇혀 확 갇혀 수 없는 이별보다 후 이것 봐 나를 한번 쳐다봐 나 지금 예쁘다고 말해봐.
쳐다봐.
솔직히 야 반하게 야
이거 있잖아, 알지? 알지?
네.
I can cry.
I can cry.
I can cry.
야, 진짜 미안. 내가 이거 하면서 미안.
언니 말로 하세요.
연결돼 있어.
나 회사에서 놀고 있어. 대표님이랑 직장 언니랑. 지금 신났어. 노래 부르고 있어. 안녕.
Under my skin. 넌 나를 원해.
원해.
넌 내게 빠져.
빠져.
또 반해실 것 같아.
아, 이거 해야지 또. 우유와 부드러운
네 품 안에서
움직이는 장난해도 누구를 봐도 어디 있어도 난 너를. 네?
Oh, baby, 넌 그렇게 자꾸 생각하는 척
이 노래인가?
난 가고 싶은데 항상 기다리고.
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너무 재밌네요.
아우, 진짜 재밌게
진짜 오랜만에 놀았다. 오랜만에 놀았어.
노래 오랜만에 했지. 언제든지 하고 싶으면.
Bluetooth mode.